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에베소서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 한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네, 뭐 이렇게 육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나오는 전체적인 구도는 뭐냐? 이방인들과 유대인들 사이에 안 좋은 원수 관계, 긴장 관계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방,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할례받지 않은 민족, 그렇게 그냥 일괄해서 어, 저 민족들은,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자손이 아니다, 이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바울이 왜 이야기를 하느냐? 바울이 선교하고 있는 교회의 교인들은 다 이방인입니다. 대부분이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전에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으려고 해도 손가락질하고 뭐라고 했었던 그 시절을 기억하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십일 절에 할례 받은 사람이 무리들이 할례 받지 않은 무리들이라 라고 너희들을 손가락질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방인들은 소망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약속이 뭐냐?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자손을 하나님의 자손으로 만들어주겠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을 하셨는데 그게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됐지 이방인들은 약속 밖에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손이 안 되니까 이방인들은 하나님 없이 사는 소망이 없는 그런 민족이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예수님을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유대인들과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로 여김받게 되는 게 예수님 때문인 건데요. 십삼 절 읽겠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자, 여기서 중요한 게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바울의 핵심은요, 예전에는 외형적으로 육체적으로 유대인이냐 아니냐, 피부색이 뭐냐, 할례를 받냐 안 받냐가 그게 하나님의 자녀냐 아니냐 기준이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같이 몸을 담그고 있느냐 아니냐가 이제 기준이 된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는요, 한민족 하면은, 한민족 하면 대한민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노란색, 황토색을 가진 사람들만 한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국적을 외국인들도 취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민족이라고 이야기한, 한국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기준이 피부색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등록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래서 외국인이라 하더라도 처음엔 영주권으로 시작하지만 본인이 한국에서 원하는 그 조건을 충족시키면 아무리 외국인이어도 한국 사람으로 국적이 바뀌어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처럼 예전에는 할례로만 하나님의 백성이다 해서 유대인들만 들어갔는데 기준이 좀 더 상향돼 가지고 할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사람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제자가 자녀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판단하는 기준이 바뀐 겁니다. 어쩌면 더 쉬워진 겁니다. 피부색이 달라도 예수님의 피를 믿으면 유대인과 똑같아진다라는 겁니다. 그 일을 누가 했냐? 예수님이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하신 것을 바울은 유대인하고 이방인 사이에 원수관계로 있었던 걸 예수님이 다 헐어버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하나로 다 하나 되게 하신 일을 하셨다 해서 그거를 표현합니다. 십사 절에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말씀이 나옵니다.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둘이 누구겠습니까? 유대인과 이방인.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십오 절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자, 여기 보면 둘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양쪽을 하나가 되게 했는데, 그럼 양쪽을 하나가 됐으면 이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냐? 반신 반인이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옛날엔 유대인, 이방인 이렇게 갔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으면 그러면 새롭게 창조가 된 새로운 하나님의 인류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거기서는요, 유대인도 없고 이방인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안에 새로운 시민이 탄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핵심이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모든 하나님의 자녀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거기에 모든 것을 거느냐 마느냐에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상반부에 하나님이 두 부류로 보고 있다. 바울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인생을 거는 자. 그 생각보다 예수를 믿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장 최고로 여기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이미 하신 바 있는 상황인지라 바울도 그러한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건, 아, 예전에 유대인이랑 이방인이 그래가지고 바울이 하나가 됐구나, 이게 아니고요. 바울이 말하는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모든 것의 가장 핵심으로 여기느냐, 생각과 실천과 방향과 삶의 기준을 예수님에게 두느냐, 이거를 보라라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대해서 기준을 두지 않으면 율법이나 다른 것에 기준을 두고 살아갈 수가 있고, 그러면 예수님이 아무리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 앞에 한 새 사람을 만들어도 예수님의 피를 가장 우선순위로 여기지 않으면 그 한 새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결국 우리 하길교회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모든 것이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예수님의 기준으로 가장 먼저 예수님의 생각으로 삶을 읽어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하길교회 성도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